안녕하세요. 쟈니리입니다. 아시안 블락, 쟈니라인, 그리고 지금 보시는 웹사이트, 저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이나 아시는 분이나 이렇게 사진이나 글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서로 얼굴을 보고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이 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Independent Marketing Director고요. 2003년서부터 온라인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라디오 코리아가 시작하기 전부터 했었고요. 제가 처음에 만든 웹사이트는 invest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mistake는 뭐냐 하면은 코리아타운에서는 영어가 그렇게 많이 통하지가 못했습니다. 굉장히 슬픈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시안 블락이라는 이름을 쓰다가 몇 년 후에 쟈니라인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처음에 그 Chinese Community, Japanese Community, Korean Community하고 프로모션하고 이 마케팅을 많이 하다가 그게 어느 정도 한계가 와서 이 쟈니라인으로 온라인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고 우리가 서로 어떻게 만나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포인트고요. 제가 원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분이 사장님일 수도 있고 뭐 어느 뭐 레스토랑이나 카페나 무슨 repair shop 같은 데서 뷰티 살롱이나 그런 데서 매니저를 하실 수 있는 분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일반 세일즈를 하시는 분일 수도 있으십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는 거는 다 세일즈고 마케팅입니다. 차를 파시는 분이나 딜러에서 일하시는 분이나 도요타든 뭐 쉐보레시든 뭐 BMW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다 우리를 실질적으로 팔고 있습니다. 제가 길게 말씀을 안 드리고요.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거는요. 제가 만든 이름으로는 multifunctional 웹사이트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봤을 때 뭔가 자꾸 기억에 남고 메시지를 빨리 전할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그리고 있는 그대로를 표현하고 싶어서 만든 이름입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지금 보시는 분들의 마케팅을 포커스를 이쪽 cell phone으로 많이 두고 있습니다. 시대도 바뀌었고 전부 다 뭐 길 가나 어디 가나 들고 이러고 다니니까 8, 9이면은 다 이걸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그 셀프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어쟁이 투쟁이가 아니고 지금 보시는 분들이 필요한 손님이나 고객님들이라고 하죠. 클라이언트들이 찾아서 볼 수 있게끔, 그러니까 알짜배기만 보도록 마케팅을 해드립니다. 이게 주도 하는 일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6 company에서 자기네들이 만든 아이디어라고 해서 2003년서부터 제가 flyer를 갖다 놓거나 하면은 많이 따라를 했습니다. 어떤 애들은 심지어는 제 이름을 대고 돈을 걷어간 애들도 한 두 번을 봤습니다. 여러 상황을 저도 같이 겪었습니다. 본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제가 하는 일은 지금처럼 multifunctional 웹사이트를 만들고 그거를 필요한 사람들이 보게끔 해드리고 그 외 하는 일들은 저희는 martial arts를 합니다. 뭐 무술도 하고 그러니까 무이보란이라는 걸 하고요. Thai martial arts 그리고 윙춘이라는 중국 쿵푸 무술도 하고요. 우선은 몸이 튼튼해 건강도 튼튼하고 포커스를 두기 위해서는 healthy 해야 되니까 거기에 초점을 많이 뒀고요. 그리고 백그라운드를 이용해서 nutritional 건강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consultation을 해드립니다. 저희 past에 관한 거는 제가 여기 지금 보시는 사이트에 한국말이라는 메뉴에 listing을 해놓겠습니다. 그거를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보시는 분들이 보시기에 benefit 하다 생각되시면 연락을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모든 information은 이 사이트에 적어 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생각 너무 하지 마시고 필요하시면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 찍고 있는 거야?
네. 오, 신기하다 이거.
Thank you. This is this. You throw.
Yeah.
Yeah.
Even something like that.
Right.
I mean, like.
Hi, welcome to 쟈니라인, the online marketing guru, the idea maker.